폐기물처리 산업기사 필기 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80 문항으로 강의 내용에서 붉은색은 시험 문제에 대한 정답과 바로 연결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 강의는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자 성우 목소리로 진행됩니다. 80문항 시작하겠습니다.
1. 중간 처분 시설 중 기계적 처분 시설에 해당하는 것은 용융시설이다. 2. 전단 파쇄기는 충격 파쇄기에 비해 파쇄 속도가 느리다. 3. 합성차수막 중 PVC는 대부분의 유기화학물질에 약하다. 4. 슬러지의 함유 수분 중 가장 많은 수분 함유도를 유지하고 있는 것은 간극수이다. 5. 폐기물 소각의 단점은 2차 대기 오염이 발생한다. 6. 잔류염소가 함유된 시안 측정 시료에서 잔류염소를 제거하기 위해 첨가하는 것은 L, 아스코르빈산 용액이다. 7. 시료의 전처리 방법 중 다량의 점토질 또는 규산염을 함유한 시료에 적용하는 것은 질산, 과염소산, 불화수소산 분해법이다. 8. 3 성분의 조성비에 의한 저위 발열량 분석 시 3 성분에 포함되는 것은 수분, 가염분, 회분이다. 9. 소각로 중 다단로 방식의 단점은 체류 시간이 길며 분진 발생률이 높다. 10. 폐기물 용출 시험 방법 중 시료용액 조제 시 용매의 pH 범위는 5.8에서 6.3이다. 11. 청소 상태의 평가법 중 가로의 청소 상태를 기준으로 하는 지역사회 효과지수를 나타내는 것은 CEI이다. 12. 쓰레기의 성상 분석 과정 중에서 일반적으로 가장 먼저 이루어지는 절차는 건조이다. 13. 자외선과 가시선 분광법으로 구리를 측정할 때 황갈색 킬레이트 화합물을 추출하는 용액으로 가장 옳은 것은 아세트산 부틸이다. 14. 폐기물관리법상 가연성 고형 폐기물의 에너지 회수 기준은 에너지의 회수 효율이 75% 이상이어야 한다. 15. 폐기물 중 기름 성분을 중량법으로 측정할 때 정량 한계는 0.1% 이하이다. 16. 폐기물 처리 신고자의 준수사항 기준에서 정당한 사유 없이 계속하여 1년 이상 휴업하여서는 아니 된다. 17. 어떤 용액에 산 또는 알칼리를 가해도 그 수소 이온 농도가 변화하기 어려운 경우에 그 용액을 완충액이라 한다. 18. 폐기물의 고형물 함량을 측정하였더니 18%로 측정되었다. 고형물 함량으로 분류할 때 해당되는 것은 고상 폐기물이다. 19. 적환장은 작은 용량의 수집 차량을 사용할 때 설치한다. 20. 폐기물의 관리에 있어서 중점을 두어야 하는 우선순위가 가장 높은 것은 감량화이다. 21. 폐기물 공정시험 기준상 이온 전극법에 의해 정량되는 물질은 시안이다.
22. 채취한 쓰레기 시료에 대한 성상 분석을 위한 절차 중 가장 먼저 실시하는 것은 밀도 측정이다. 23. 폐기물 처리 시설 중 기술 관리인을 두어야 할 매립시설의 규모 기준은 면적이 10,000제곱미터 이상이다. 24. 도시 쓰레기 매립장에서 생산되는 가스 중 초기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가스는 이산화탄소이다. 25. 매립시설의 침출수를 측정하는 기관이 아닌 곳은 국립환경과학원이다. 26. 우리나라 음식물 쓰레기를 퇴비로 재활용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문제점으로 지적되는 것은 염분 함량이다. 27. 폐기물 처리 담당자에 대한 교육을 실시하는 기관이 아닌 곳은 한국환경자원공사이다. 28. 음식물류 폐기물 처리 시설의 검사기관은 한국산업기술시험원이다. 29. 모아진 대시료를 네모꼴로 10개 균일한 두께로 펴는 시료의 분할 채취 방법은 구획법이다. 30. 슬러지를 건조상으로 탈수할 때 나타나는 단점은 소요 부지가 많이 소요된다. 31. 다량의 점토질 또는 규산염을 함유한 시료에 적용하는 산분해법은 질산, 과염소산, 불화수소산 분해법이다. 32. 물질의 전기 전도성을 이용하여 도체 물질과 부도체 물질로 분리하는 선별법은 정전기 선별법이다. 33. 원자 흡수 분광 광도법을 이용하여 측정할 수 있는 성분은 수은이다. 34. 배연 탈황 시 발생된 슬러지 처리에 많이 쓰이는 고형화 처리법은 자가 시멘트법이다. 35. 폐기물 공정 시험 방법에서 원자 흡수 분광 광도법에 의한 비소의 측정 시 연소가스는 아르곤, 수소이다. 36. 폐플라스틱은 조대형 폐기물에 속하지 않는다. 37. 도시생활 쓰레기를 처리하는 데 가장 부적합한 소각로는 습식 산화식이다. 38. 멸균 분쇄 시설의 검사기관이 아닌 곳은 한국건설기술연구원이다. 39. 발열량을 측정하는 방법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오르자트 분석에 의한 방법이다. 40. 분뇨 처리장에서 악취의 원인이 되는 가스가 아닌 것은 이산화탄소이다. 41. 도시 쓰레기의 특징은 쓰레기의 발생량이 계절에 따라 달라진다. 42. pH 표준액 중 pH 4에 가장 근접한 용액은 프탈산염 표준액이다. 43. 원추를 장소를 바꾸어 다시 쌓으며 분쇄한 대시료를 단단하고 깨끗한 평면 위에 원추형으로 쌓는 시료의 분할 채취 방법은 교호사법이다. 44. 사후 관리 대상인 폐기물 매립시설은 사용이 종료되거나 그 시설이 폐쇄된 날로부터 30년 이내로 토지 이용을 제한한다. 45. 자외선과 가시선 분광법으로 크롬을 측정할 때 시료 중에 총 크롬을 6가 크롬으로 산화시키는데 사용되는 시약은 과망간산 칼륨이다.
46. 가지역 기준 관리형 매립시설 침출수의 BOD 배출 허용 기준은 52다. 47. 오염된 농경지의 정화를 위해 다른 장소로부터 비오염 토양을 운반하여 넣는 정화 기술은 객토이다. 48. 이타이이타이병을 유발시키는 물질은 카드뮴이다. 49. 냄새가 없다라고 기재한 것은 냄새가 없거나 또는 거의 없는 것을 표시하는 것이다. 50. 대상 폐기물의 양이 600톤일 때 시료의 최소수는 36이다. 51. 채취한 쓰레기 시료 분석 시 가장 먼저 시행하여야 하는 분석 절차는 밀도 측정이다. 52. 원자 흡수 분광 광도법은 원자가 기저 상태에서 특유 파장의 빛을 흡수하는 원리를 이용한 것이다. 53. 쓰레기 관리 체계에서 가장 비용이 많이 드는 과정은 수거 및 운반이다. 54. 사후관리 이행보증금의 사전 적립 대상이 되는 폐기물을 매립하는 시설의 면적 기준은 3,300제곱미터 이상이다. 55. 함침성 고상 폐기물의 정의는 종이, 목재 등 기름을 흡수하는 변압기 내부 부재를 말한다. 56. 지정 폐기물 중 부식성 폐기물에 포함되는 것은 폐산이다. 57. 폐기물 시료의 채취에서 시료의 양은 1회에 100g 이상 채취한다. 다만 소각재의 경우에는 1회에 500g 이상을 채취한다. 58. 표면 연소가 되는 물질은 무연탄이다. 59. 쓰레기의 퇴비화를 고려할 때 가장 적당한 탄소와 질소의 비는 35에서 52다. 60. 폐기물의 밀도 측정에서 미리 부피를 알고 있는 용기를 측정해 사용한다. 61. 폐기물 공정시험 기준에서 기름 성분의 정량 한계는 0.1% 이하이다. 62. 기체 크로마토그래피 분석법으로 측정하여야 하는 항목은 유기인이다. 63. 물렁거리는 가벼운 물질로부터 딱딱한 물질을 선별하는 데 사용되는 것으로 경사진 컨베이어를 통해 폐기물을 주입시켜 천천히 회전하는 드럼 위에 떨어뜨려서 분류하는 선별장치는 시케이터즈이다. 64. 무게를 정확히 단다라 함은 규정된 수치의 무게를 0.1mg까지 다는 것을 말한다. 65. 정량 한계란 시험 분석 대상을 정량화할 수 있는 측정값으로서 제시된 정량 한계 부근의 농도를 포함하도록 시료를 준비하고 이를 반복 측정하여 얻은 결과의 표준 편차의 10배한 값을 사용한다. 66. 자외선과 가시선 분광 광도계 광원부의 광원 중 가시부와 근적외부의 광원으로 주로 사용하는 것은 텅스텐 램프이다. 67. 의료 폐기물의 수집 운반 차량의 차체는 흰색으로 색칠하여야 한다. 68. 호기성 퇴비화 설계 운영 시 고려 인자인 CMB는 초기 CMB 25에서 50이 적당하다. 69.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 검사기관이 아닌 곳은 한국의료기기 시험연구원이다.
70. 폐기물 처리업의 업종 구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폐기물 재활용업이다. 71. 유해 폐기물을 고화 처리하는 방법 중 피막 형성법은 에너지 소요가 많다. 72. 쓰레기 열분해 시 열분해 온도가 증가할수록 발생가스 중 함량이 증가하는 것은 수소이다. 73. 용매 추출법에 의한 GC 분석 시 트리클로로 에틸렌의 추출 용매로 가장 적당한 것은 노말헥산이다. 74. 폐기물 관리법의 적용 범위에 해당하는 물질인 것은 광재이다. 75. 반경이 2.5rpm인 트롬멜 스크린의 임계 속도는 약 19rpm이다. 76. 매립 시 쓰레기 파쇄로 인한 이점은 압축 장비가 없어도 고밀도의 매립이 가능하다. 77. 쓰레기 발생량 조사 방법과 거리가 먼 것은 경향법이다. 78. 대상 폐기물의 양이 800톤인 경우 시료의 최소수는 36이다. 79. 혐기성 소화는 호기성 처리에 비해 슬러지 발생량이 적다. 80. 최종 기재일 기준 폐기물 처리업자가 폐기물의 발생, 배출, 처리 상황 등을 기록한 장부의 보존기간은 3년간이다.
자, 여러분들 폐기물처리 산업기사 필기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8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1회부터 최근까지 올려진 내용들 하나하나 공부하신다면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데 있어서 큰 효과 얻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